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지금 전통에 있는 종로 CGV 피카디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또 우리 감독님 모시고, 김채훈 감독님 모시고 지금 방송 인터뷰를 시작할까 합니다. 감독님, 지금 대선 정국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
네.
아시다시피. 그런데 이런 와중에 감독님께서 이 영화를 개봉을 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?
지금 이제 자유체제를 수호하기 위한 대선 전쟁에 이제 돌입이 되었는데, 이 대선 전쟁에서 이기려면은 바깥에서 유세하면서 사람들, 유권자들하고 손잡고 사진 찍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대중들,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겁니다. 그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손잡고 사진을 찍는다고 사로잡는 게 아니고 문화적인 힘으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됩니다. 그것은 바로 이러한 애국 영화를 봄으로써, 이 영화 한 편을 보면은 선거운동 100번 하는 것보다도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
여러분, 우리 지금 감독님 말씀 들으셨듯이 86만 명 구독자 여러분들, 지금 이 영화 한 편이 우리 대한민국 체제를 구할 수 있는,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 있습니다.
예.
우리 전장의 유산, 여기 지금 프래카드 보시고 계시는데요. 우리 김채훈 감독님의 모든 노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 86만 구독자 여러분, 지금 누구라도 이 전장의 유산, 이 쇼츠를 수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감독님, 이렇게 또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하시죠.
예, 참전용사가 되어주세요. 참전용사가 되어야지만 나라가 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, 참전용사가 되는 것은 이 영화를 봐주시고 입소문을 내주시고 자녀들이나 친구들이나 지인들한테 같이 동참해서 두 번, 세 번 보는 분도 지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이 영화를 보셔서 자유체제가 얼마나 중요하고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을 꼭 깨닫고 나라를 구하는 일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 김문수 후보를 지원하는 우리 애국 시민과 국민들께서는 반드시 이 전장의 유산, 이 김채훈 감독의 모든 총력을 기울인 이 영화를 여러분 86만 우리 시청자, 구독자들께서는 모든 카톡이든 어디든 전달하셔서 애국 활동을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뉴스발전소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